언니 나 오늘 친구 모임 가고 싶으니까 언니가 애 좀 봐줘? 하고 맡기고 나갔어요. 근데 우리가 집에 홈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홈캠으로 이렇게 방 안을 보는데 애가 울고 자지러지고 막 하고 있는데 방 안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어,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놀래가지고 정신없이 집에 왔는데 안방에서 이제 언니랑 남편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또르리.
그 당사자분들은 상대방 변호사를 진짜 미워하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상대방을 싫어하니까 미워하는 마음으로 소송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을 도와주고 있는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면 음. 굉장히 적대적이세요. 굉장히 적대적이세요.
밉지.
음.
그래서 법원에서 재판 끝나자마자 거의 도망치듯이 그냥 법정 밖을 나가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음.
사람, 무서운 사람이 많잖아요, 세상에. 그리고 이제 변호사를 향한 보복성으로 뭔가 하시는 경우도 간혹 있기 때문에 음. 저도 좀 불안하거든요.
음.
음.
복도까지 쫓아오면서 저한테 마치 정말 한 대라도 때릴 태세로 왜 이런 소송을 제기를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느냐. 뭐 막 이렇게 기자 명함 만들어가지고 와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주시기도 하고 하는 거는 이제 협박이죠.
음, 맞아, 맞아요.
아이고, 저런.
어머, 맞아.
누군가 나를 언제든 지켜보고 해할 수 있다, 비난할 수 있다, 이런 심리적인 불안?
그렇네.
이게 상당히 많이 있구나 싶더라고요.
음.
제가 사실은 넷째를 어, 가졌다가 유산을 당하기도 했어요. 유산하기도 했어요. 저를 또 고소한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
음.
남편분을 대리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아내의 그 의부증으로 인해서 너무 신경쇠약에 걸릴 정도로
음.
어.
힘들어서 이혼 소송을 제기한 거였거든요.
음.
제가 이제 선임해서 소장을 보낸 이후로 저희 사무실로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
음.
양나래 변호사랑 내 남편이 바람이 나가지고 지금 지금 이혼을 부추기고 있다.
음.
지금 이혼을 부추기고 있다.
아휴.
빨리 이런 변호사는 없어져야 되고 빨리 이 불륜을 해결해야 된다 하면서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저희 직원분들이 그 번호를 확인을 하고 이제 안 받기 시작했죠.
음.
근데 제가 이제 재판을 갔어요. 근데 이제 그 이제 법원 정문 앞에 이제 가고 있었어요. 인사하고 가는데 갑자기 그분이 막 뛰어와가지고는 야, 이 불륜이야!
어, 무서워, 무서워.
네가 내 남편 꼬셨잖아! 하면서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상대방 변호사님도 계셨거든요. 근데 웬만해서는 그걸 좀 말려주시잖아요.
음.
근데 그 변호사님도 그 상황이 너무 난처했는지 이렇게 보고 아, 도망가시는 거예요.
아.
그렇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더더욱이 재판이 끝나면 정말 총알처럼 당사자분이 오는 재판은 총알처럼 이제 돌아갑니다.
아. 아유.
저는 좀 충격적이었던 거는 딸이 나이가 조금 많은 남자하고 좀 결혼을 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딸은 세대 차이가 좀 나는 거예요, 남편하고.
음.
그래가지고 어, 이런 것도 안 맞고 저런 것도 안 맞고 하니까 맨날 티격태격하고 부부싸움을 하고 그렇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이 남편이 장모님한테 많이 하소연을 했어요.
설마?
아, 설마. 아, 깜짝이야.
어머, 어머, 어머.
아, 깜짝이야.
야, 벌써 장모님 나왔잖아.
네.
아유.
어머.
왜냐면 장모님이랑은 말이 너무 잘 통하잖아요.
어,
어머.
몇 살 차이가 안 나는구나.
몇 살 차이가 안 나죠. 왜냐면 와이프랑은 그렇게 차이가 나고 하니까.
어, 어.
그래서 아내하고 다툼이 있을 때마다
그래가지고요.
맞아?
그 장모님한테 다 도와주세요. 아, 왜 이렇게 될까요?
아, 근데 친딸이잖아.
어, 친딸이잖아요. 아, 우리 딸이 좀 그렇죠. 막 이렇게 했는데, 아니 아내가 생각할 때 이제 나중에 남편이랑 싸우고 나서 남편도 나가네? 혹시나 해가지고 뭐지? 하고 엄마 집에 가봤더니 이제 엄마랑 남편이 이렇게 불륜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머, 친- 친엄마예요?
친엄마예요.
Oh my God.
그러니까 친엄마인데 이제 그거는 당사자들 간의 감정의 문제를 넘어서 이제 가족들도 완전히 해체되는 게 되거든요.
아, 저런 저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충격적이었던 게 아내가 외동딸이었어요. 근데 이제 엄마의 자매, 그러니까 이종 사촌 언니가 있는 거죠.
음.
어.
근데 거기도 외동이고 나도 외동이고 하니까 엄청 친하게 지냈어.
어. 어, 그렇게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처음에 남자친구 생겼을 때도 소개해주고 결혼하면서도 뭐 소개해주고 같이 뭐 소개팅 해줄까?
어,
이런 것도 많고.
어, 어.
근데 이제 출산을 하고 나서 이제 가까이 있는 게 친척 언니고 하니까 맨날 불러가지고 같이 육아도 하고 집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근데 소개해 주지 마.
근데 남편도 자연스럽게 있었죠. 근데 이제 아내가 친척 언니가 너무 편하니까 언니 나 오늘 친구 모임 가고 싶으니까 언니가 애 좀 봐줘? 하고 맡기고 나갔어요. 근데 우리가 집에 홈캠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홈캠으로 이렇게 방 안을 보는데 애가 울고 자지러지고 막 하고 있는데 방 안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어, 아무도 안 보여. 오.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놀래가지고 정신없이 집에 왔는데 안방에서 이제 언니랑 남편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또르리.
어머, 어머.
또리로리로리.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사실은 누가 봐도 그냥 잘못한 사람들이잖아요. 그 친척 언니 너무 잘못했잖아요.
예.
근데 그 이모가 아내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러니까 네가 네 남편 간수를 잘했어야지.
음, 음, 음.
아.
왜 둘이 놔두고 성인 남녀가 둘이 있으면 누구나 그런 본능적으로 자극을 느낄 텐데 네가
소리야.
음.
그렇게 한 게 잘못이다 해버리니까 이제 엄마도 어떻게 언니 그럴 수가 있어?
나, 그치, 자매들끼리 싸움이 났구나.
어, 언니 딸이 잘못했는데 그렇게 해서 그 가족은 이제 완전히 거의 네, 그렇게
완전 풍비박산 났네.
소름 끼친다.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충격적이고 당사자분이 말할 때도 진짜 손을 덜덜덜덜 이렇게 떨면서 말씀하시거든요.
음. 음.
네.
음, 궁금한 게 왜 영화 보면은 갑자기 다른 증거들이 나와가지고 변호사들은 막 이거 그거는 저희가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이런 거 이게, 예.
근데 이, 이거는 다 이렇게 오픈해서 얘기를 하나요? 어때요?
왠지 좀 숨길 것 같아, 자기한테 불리한 거는. 아무리 변호사라도.
처음에는 이제 얘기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데 음.
음.
그러는 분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진짜 아닌 분들이 있죠.
음.
끝까지 발뺌하다가 증거 나타나야 얘기하시는 분들.
음.
근데 정말 뒤통수 맞아서 당하는 경우도 가끔 있기는 해요.
음. 맞아.
음.
절대 아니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남편이 의처증이다 이래가지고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남편을 박살을 내놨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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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판에서 이상한 사람으로. 그래서 저희가 딱 승소 직전이야. 근데 의뢰인분이 계속 안 나타났는데 마지막에 이제 판결 직전이니까 나타났어. 근데 살이 쪄서 왔어요. 살이 많이 찌셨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살 찌잖아요.
네.
그래서 아, 스트레스가 많으셨나 보다 했더니 출산을 하신 거예요.
맞아요.
출산을 하신 거예요.
어머.
뭐야?
또리로.
정말 정말 바람을 피워서 출, 애, 그 사람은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 사이에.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정말 법원에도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왜냐하면 저도 같이 거짓말을 한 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네, 네.
이제 그렇게 할 때는 변호사도 <laughs> 뒤통수를 막
맞아요.
아우,
그죠. 네.
네.
지나가듯이 뭐 하시는 분이 근데 왜 이혼 전문 변호사인데 양 변호사는 이혼을 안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혼 전문 변호사인데 본인은 애 잘 키우고 있네?
무슨 소리야?
이렇게 비아냥거리실 때 그, 그럴 때는 정말 이렇게 약간 비수 꽂힌 느낌?
어머. 아, 이건 성형외과 의사는 다 고쳐야 됩니까?
그렇죠. 어.
이거?
<laughs> 몇 쌍이나 이혼시켰어? 막 이럴 때 되게 막 슬프죠. 네.
아,
네. 뭐 사실 그렇잖아요. 아이들이 공부를 하려고 그래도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야 공부를 하지.
음,
정서 안정이 돼야 어떻게 공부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미성년 자녀 가정이 상담 올 때는 가능하면 좀 이혼을 안 하는 방향으로 많이 하려고 되게 노력은 하는데 또 그게 또 답은 아니니까.
음.
맞아요.
계속 싸우는 모습 보여주느니 헤어지는 게 낫기는 하는 경우도 또 있으니까. 그런데 얼마 전에 한번 이제 의뢰인분이 상담을 오셨는데 이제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된 상황에 대해서 아이하고 한번 의견을 나눠봤느냐 뭐 여쭤봤는데 중학생 정도 됐으니까 이제
음, 음. 음,
음,
대화가 되니까 어, 그 아이가 너무 아무렇지 않게 나는 괜찮으니까 엄마 알아서 하라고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그 순간 저는 이 아이가 너무 걱정이 됐어요.
음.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그렇지 않을 것이다. 아이 상담을 조금, 아이부터 상담을 좀 받아보자.
음,
음,
여기서 애가 무반응이라는 거는 아이가 지금 굉장히 아플 것 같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조언해서 제가 이제 오은영 박사님 그래서 제가 자꾸 에스오에스 많이 쳐요.
<laughs>
박사님한테 이 아이 좀 봐달라고 하는데 그, 그, 그렇게 됐을 때가 정말 저도 막 이렇게 슬픔이 막 느껴져요.
음,
아이의 슬픔이.
음, 음, 음.
얼마나 힘들었으면 힘들다는 얘기도 안 할까
그렇죠. 음,
음,
막 그럴 때.
음, 그렇죠.
음.
네.
그래서.